저는 서울디자인 이공이이 운영위원을 맡은 한국디자인단체 총연합회 회장 김현선입니다. 디자인 총연은 디자인을 통해 산업발전에 기여하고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전국의 디자인 단체들이 모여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한 대한민국의 사단법인 단체입니다. 저는 홍익대 교수 김현선 디자인연구소 대표이기도 하고 이십일 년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총감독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서울 관련으로 서울색 십 색, 서울 상징색과 서울 환경색을 개발하였고 청계천 시점부 경관 디자인을 했습니다. 새로운 미래의 시작 서울디자인 이공이이에 운영위원으로 참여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간 서울디자인재단은 디디피 디자인 페어와 서울디자인 위크를 진행해 왔습니다. 디디피 디자인 페어는 동대문에 위치한 디디피의 숙명 같은 사업이었습니다. 디자인과 소상공인의 만남의 장을 제공하였고 이를 통해 소상공인들에게 제품 개발에 필요한 디자인을 제공하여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이끌었습니다. 또 하나 서울 디자인 위크는 디자인을 통해 서울형 라이프 스타일을 선도했습니다. 프로모션, 포럼, 쇼, 취업 페어 등 디자인 산업과 관련된 융합 플랫폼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규모가 축소되고 취소되기도 하였습니다. 올해 서울디자인재단이 오기를 맞으며 이 두 가지 행사를 융합한 것이 서울디자인 이공이이라 하겠습니다. 디디피 디자인 페어와 서울디자인 위크 모두 서울을 대표하는 디자인 행사인 만큼 그 융합이 만들어낼 시너지가 정말 클 것으로 기대합니다. 디자인 전문가뿐 아니라 일반 시민까지 아우르려는 서울시와 디자인 재단의 의지라 생각되고 코로나로 장기간 중단되었던 서울 문화행사의 새로운 시작인 만큼 스태프 모두 긴장과 기대를 한껏 하고 있습니다. 너무 철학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언어에 담긴 그 뜻 그대로 아름다운 일상, 그 정도가 어떨까 합니다. 전시되고 공유되는 모든 것들이 시민의 아름다운 일상을 위한 디자인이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일상이 길어지고 모이면 아름다운 인생, 삶이 될 테니까요. 저는 여기서 아름다움은 미학적 측면보다는 일상에서의 아름다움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의미는 팬데믹 이후 바뀐 우리의 그리고 인류의 미래에 대한 생각과 문제를 디자인으로 해결해서 인간의 삶을 지속 가능하게 아름다울 수 있도록 하자는 하나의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뷰티풀 라이프란 편안한 일상, 그리고 이것을 느끼며 이어가는 삶이 아닐까요? 우리말에 평안하시냐, 안녕하시냐는 인사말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크게 와닿지 않았지만 지금은 평안과 안녕이 가장 지키기 힘들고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삶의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K-디자인의 가능성입니다. 그간 디자인 행사에서 제품, 시각 등 고전적인 산업 분야는 꾸준히 참여가 있어 왔습니다. 이번 서울디자인 이공이이에서는 기존의 영역에서 시민의 삶에 스며드는 디자인까지 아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디자인단체 총연합회에서 국제 컨퍼런스를 준비했습니다. 이에스지 디자인 경영과 에이아이 기술이 만드는 일상의 아름다운 삶을 다룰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서울디자인 이공이이는 디디피 디자인 페어와 서울디자인 위크가 하나의 주제로 융화된 첫 번째 행사입니다. 소상공인부터 영 디자이너, 스타트업은 물론이고 해외 유명 디자이너와 기업까지 망라하는 디자인 축제입니다. 무엇보다 코로나로 문화행사 접근 자체가 단절되었던 시기를 지나 모처럼 열리는 서울의 대규모 행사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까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K-디자인이 세계적으로 발돋움할 기회로 보고 있고 그 융합된 에너지가 서울에 모일 것입니다. 디자이너와 기업이 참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서울디자인 이공이이는 디디피의 전시뿐 아니라 서울 디자인 산책 프로젝트를 통해서 디자인 공간 백 곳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 서울 시내 곳곳에서 아름다운 공간을 방문하며 선선한 가을 그리고 서울의 미학을 한껏 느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서울 자체가 이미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안에서 연인과 가족 그리고 친구와 함께 다시 시작되는 서울에서의 일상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국제 컨퍼런스를 비롯한 포럼과 세미나도 참여해 볼만합니다. 이에스지, 에이아이 디자인, 색채 디자인, 그래픽 등 디자인 관련 국내외 전문가가 초빙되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동시에 진행됩니다. 서울디자인재단이 오 기를 맞으며 기관의 비전에 변화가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디자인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 생각하고 디자인의 공공성 강화를 위한 사업 그리고 연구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행사의 접근 자체가 쉬웠으면 합니다. 일반 시민의 참여가 쉽고 일반인뿐 아니라 특수한 환경에 처한 시민이라도 문화에, 디자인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관람할 수 있는 서울디자인 이공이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팬데믹 이후의 세상을 위한 다양한 디자인 연구와 개발이 활발합니다. 혼돈의 세상을 겪으며 새롭게 발견된 사회 문제, 도시 문제들도 많습니다. 이와 더불어 생각하지 못했던 약자들도 등장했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서울디자인 이공이삼, 이공이사는 이에 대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에스지와 같은 지속 가능한 삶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고 디지털과의 융합과 같은 경계를 허무는 작업이 지속되어서 서울의 일상을 소외된 이 없이 누구나 누릴 수 있고 서울 디자인이 K-디자인의 글로벌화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